제가 그 방첩 정보 주라는 얘기는 못 들었습니까?
예, 못 들었습니다.
근데 원래 어디에 뭘 지원한다. 국정원이 이제 수사권은 과거에 있을 때나 또는 수사권이 경찰에 완전히 이관됐더라도 국정원은 어쨌든 정보를 기존의 정보도 있을 것이고 앞으로도 이제 정보 수집 전문 기관으로 돼서 계속 방첩 정보를 수집을 할 텐데 어쨌든 이거를 뭐 경찰이든 어디 자관에 수사할 수 있는 데다가 줘야 될 거 아닙니까? 이걸 소위 말하는 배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사실은 인력이나 돈보다 자금이나 인력보다 더 사실은 받고 싶은 기관에서 필요한 것이 정보 아니겠어요? 그래서 제가 정보를 좀 줘라. 그리고 이제 방첩사라는 데는 사실은 저게 쭉 따라 올라가면 과거에 육군 방첩대, 국군 보안사령부, 국군 기무사령부, 그 다음에 안보지원사 하다가 방첩사가 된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경찰보다는 방첩사가 소위 말하는 간첩수사의 어떤 노하우라든가 디엔에이가 더 있다. 그러니 경찰보다 방첩사가 간첩수사는 더 잘하니 경찰에만 이거를 줄라 하지 말고 방첩사에도 정보를 좀 줘라. 그런 얘기 저한테 못 들으셨습니까? 이게 사실 삼 종 세트거든. 인력, 자금, 정보가.